핵 아니었고요.
아니었고요.
아무것도 아니죠. 병신이죠, 그냥. 극우자너.
블랙 말라카우.
아, 근데 저기서 총이 나와?
나 안 나보지.
저희 나오긴 해. 어, 차 있음? 부럽.
버기임, 버기임, 버기임.
와, 칠무해를 갔다니. 부럽.
어, 실무회를 타고 있다. 역시. 어?
그러고 보니까 광대 버기 지 몸으로 차 만들잖아.
광대 버기는 그는 인성으로 인해서 칠무해를 간 것임. 맞음.
뭐야, 근데 이렇게.
아, 저기 사람 있었네? 아, 나 잘못 본 줄 알고 그냥 지나갈라 했는데, 씨발, 사람 있었어. 아, 근데 다행, 나 총 없었는데, 병신.
사람이 있었다고?
그냥 나 죽였으면 죽는 건데. 사람 있던데? 하나?
근데 우리 원 존나 반대임.
아,
여기 1평집 누가 털었음?
나,
아, 아, 저기가 그,
좀 들어와세요.
뭐, 거기 위에도 털었는데?
아니야, 일로 와서 털어.
걸려고 걸어왔음. 블랙 말라카우 업체.
총 찾아다. 나는 이번 판에 꼭 flare gun을 쏠 테니까.
뭐래.
허미.
와, 스크스 풀 파츠 모았다. 스크스만 나오면 돼.
<laughs>
스크스 특징, 파츠 모으면 스크스가 안 나옴. 허이야, 오, 스크스 특징, 풀 파츠 나오면 카구팔 나옴. <laughs>
사람들이 미라마 싫어해서 미라마에서만 이벤트를 시작한 걸까?
그런 듯, 레알로.
맞아.
조금이나마 미라마를 좋아하게 만들고 싶은 제작자들일까?
근데, 그러고 보니까 미라바는 은근 맵이 넓은 것 같아. 에란겔에 비해서.
졸라게 넓음. 쓸데없이.
근데 지금 이거 그거임 패치했음, 좁아졌음.
에? 이게?
좁아졌어도 지금 뭐, 많이 큼. 맵.
어, 크긴 커. 근데 좁아지긴 했어.
어.
이 패치를 했어, 저번에.
미라마 좁아진 게 아니라 맵 그냥 밸런스 패치한 거 아니야? 그 언덕 좀 덜 나오, 언덕 좀 나오.
아니, 아니, 그, 맵 패치했어. 좁아지는 걸로. 좁아지는 거랑 이제 그 다음에 막 맵 구조물 패치를 했지. 뭐 막 담벼락 같은 거라던가 엄폐물이 너무 없어서 자주 뒤진다고.
그러니까 엄폐물 족도 없어서 진짜.
그게 그 맵 수 수정한 다음에 해준 거임.
맨날 맨날 하는 게 뭐냐? 밀밭, 밀밭, 그리고 밀밭. 음흠. 아, 뚝배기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거든 없대. 오 씨발, 오 씨발.
여거 관제탑 꼭대기에 뭐 있을라나?
나인데 이랬고?
거짓말같이 막 관제탑 꼭대기에 막 Easter egg로
어? 나도 스카스 풀터치 스카스만 있다면 말이지. 스카스 풀터치가 이렇게 보기 힘들구만.
아따, 터졌다.
여기 차 있다. 아.
시간 없으니까 알짜배기 내가
다음이, 우리 차는 있니?
차 있어.
애답이 버기만.
여기 그 픽업 트럭 있다.
나도 차 있음, 나도 차 있음.
픽업 트럭 있어.
아니지? 거지니까 붕대 20개 챙겨놨어. 연료통 하나 챙겨놨고.
AS 엄기 지렸고요.
아, 근데 이번에 왜 폭죽 소리가 하나도 안 나고
4배열 하나.
한 번 났음.
한 번 났음?
아, 여태까지 한 번.
방금 났음.
아이, 윙윙이도 있네. 아, 미친, 씨발. 윙윙이를 타야 하는 날이 방금 오다니. 또라이 같은 게임. 여기도 1평.
대탄 버림, 대탄.
오케이.
아씨, 에너지 드링크,
어차피 나 AR도 없어.
<laughs> AR 없음이래, 씨발 미친.
에너지 드링크 먹고 탄약인 줄 알았네.
오탄은 먹어도 될까?
아, 솔직히 AR 하나씩은 있어야죠.
미니는 안 먹었. 아니, 뜨질 않는데 어떡해요.
아니,
저
당신
그냥
권총밖,
파밍하면 AR이 남,
아, 일로 와서 파밍을 하지 왜 거기 와서 개지랄이.
전 권총밖에 없는.
아니, 어? 야, 근처인데?
왜 가까운 데.
어,
비행기 바로 오네.
아, 바로 와.
배 가까워갖고. 보이는데 좀 한참 걸리더니 이번엔 가까워갖고 바로 출동하네. 내 끝이랑 가까워서.
아, 근데 좀 멀다. 비행기 소리.
내 위에 떨고. 아니죠.
아, 이 뚝배기.
아씨, 여기 파밍 하나도 안 돼 있는데 털긴 털어야 되는데.
아, 되게 귀찮다. 나중에 이런 모드 좀 만들어줘. 그, 파밍이 막, 예를 들면, 구급상자 두 개, 에너지드링크 두 개씩 이렇게 해줘.
기본 파밍 되어 있고.
어, 기본 파밍 돼 있고.
근데 그러면은 또 문제되는 게 잠수 애들 잡아갖고.
뭐, 잠수해도 잘못이지, 뭐, 진짜.
그건 잠수 애들이 잘못이지.
그건 그런데.
M4 같은 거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카베이라 권총 하나씩 쥐어주면 되죠.
<laughs> 개사기.
촉촉촉촉. 촉촉촉촉. 또 올렸다, 또 올렸다. 아, 정말.
일반 보급 아니야? 난 무슨 보트로
아, 일반 보급 방금
아니, 올렸어.
아, 띵 하고.
아, 픽업 트럭 있는 데까지 다시 가야 되네. 윙윙이 터져. 대박.
여기 M4 있는데.
처음이 갈까?
치크 패드 하나 버리고.
윙윙, 윙윙, 윙윙.
진짜 뭐,
여기 스크스도 있음. 나오면 스크스
졸라 귀여워.
처음에
똑같이 맞춰줄 수 있는데.
좋다, 지금 간다.
역시 공사장은 꿀맛이야.
내 배율 있음?
나 배율 하나 남음. 4배 하나 남음.
아, 방금 뛰어서 픽업 트럭 타러 갈 뻔했어. 미친.
아, 카고팔 탄티까지 완벽한데? 근데 나 구상이 없음.
나 있음. 하나. 대신 붕대가 20개. 아, 구상 2개 됐어.
왜 나보다 자기장 쪽에 가까워?
상자.
나 왜 반대로 파밍하고 있었어, 씨발.
몰랐어?
나 저기가 자기장이랑 가까운 줄 알고 있었는데.
<laughs> 그걸 이제 알았구나.
여기 스카랑 M4도 있음.
뭐야.
이뚝이랑.
뭐지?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먼 쪽이네, 씨발.
이뚝은 내 거야.
나 이쪽은 있음.
여기 템 다 그냥 더 뚫고 가 있음. 치크 패드, 모시기랑 다. 오케이.
지금 간다.
여기 이조끼도 있음. 조끼 필요함?
아니, 이쪽 키, 아, 이쪽 키 필요함.
내가 특별히 특별 배달해줌. 이거 무기 바꾸면서 배달해줘.
아니,
개 착하다.
어, 어.
나 근데 7탄이 없음.
아, 거기 안에 있음.
요,
거기 안, 아, 내가 떨고 감. 여기 오셈, 여기 오셈.
뭐?
여기 오셈. 여기 다 앞에 스카도 있음.
와우.
M4 먹을 거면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니면 스카로 충분히 만족함.
갑시다, 우리 가야 돼.
후손이 하나 없네? 뭐, 그런
나 차 어디다 박아놨지? 이쯤 박아놨는데? 어딨냐? 차 있어요.
에이, 후손 남음? 아니.
저 윈체스터밖에 없어서요.
아, 레알로?
Flare gun 찾아다니면서 짤파밍 하긴 했는데 윈체스터랑 총밖에
어, 앞에 쐈음, 방금. 야, 가까워, 엄청 가까워.
가자.
너 갈까?
저.
아, 근데 윈체스터인데 씨박검. 아, 그래, 나 4배율 있어. 4배율 줄게. 어, 차다.
4배율 이렇게 붕대대고
야, 저게 붙지 말고 조금 교전을 해야 돼.
좀 멀리서 내려서.
아, 어, 야, 바로 내린다, 바로 내린다.
어, 차.
일단은 죽고 있어.
근데 저기 자기장 안 아닌데?
바뀌?
그러니까.
아,
원래 저렇게 해서 먹는 거야.
아니 근데 우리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어?
아, 좀 멀다.
아로씨 됐잖아, 아로씨.
그냥 갈까?
가자.
아, 가자.
어차피 지금 파밍도 안 돼 있고 우리의 목적은 뭐다?
멀다. 일반 보급이 온다, 그 대신.
맞아, 일반 보급 훨씬 더 맛있을 거야. 저 보급은 신보급일 거야.
뭐야? 아, 저 일반 보급 아니다, 씨박도. 앞에 투명판 써져 있어.
아이 씨발.
뭐야?
아, 비행기 두 대 지나가.
뭐야?
미쳤어.
아, 쟨 일반 보급이 맞네.
어, 쟤 일반 보급이고 저거 지나가는 거는
그, 소리가 나는 거는 일반 보급이야. 일단 너 있어?
구상이. 구상 없고 붕대 5개 있어.
그럼 나 체인지.
왜 이렇게 집이 멀지? 아이, 기분 탓이 아니라 존나 먼 거구나, 자기가.
우리 졸로 그냥 일직선으로 가야 돼.
어.
붕대님 빨아줘 주세요.
이제 도로로만 다니면 돼. 아, 도로 다니면 안 돼.
에이드는
볼 시간 없어.
어. 아, 여기, 아, 하필.
킷은 졸라리 많은데 처먹지를 못하네. <laughs>
호.
하필 여기. 야,
마지막 남은 붕대가 안 써져요. 어떡하죠? 왜 여기서 멈췄어?
저 근데 알겠어. 아이.
Hello,
야, 나한테 붕대 가져가세요.
I'm home.
아니다. 그냥 구상을 써라. 구상 우리 서로 먹고. 가자. 이제 나도 구상 없.
나 지금 자동 운전 시켜놨어.
자동운전? 됨?
그 shift 달리기 눌러놓고 ESC 누르면은 자동으로 직진만 해.
아, 레알로?
어, 레알로.
자동차가?
어, 자동차가.
어. 해봐야지.
진짜?
어, 진짜네?
어,
야, 진짜이.
헐,
이제 앞에 있는 바위에 덜컹하고 부딪히네.
어, 맞아.
어, 대신 문제는 언제 안 돼. 야, 나 씨발 안 가시더라.
대박. 이거 처음 알았어. 누가, 어디서 봤어?
롤큐.
<laughs>
아, 큐.
<laughs> 롤키씨.
<laughs> 롤큐.
에반데? 아,
<laughs> 맞아, 롤큐 조금 에반데?
<laughs> 잘
아,
큐 에반데, 리얼.
알겠습니다.
아, 롤큐 아시는구나.
<laughs>
거의 앞에 조심하세요. 저 앞에 저 있거든요.
아,
아, 맞아.
롤키 아시는구나.
아, 롤큐 아시는구나.
아, 롤큐 아시는구나.
드링크 몇 개 있어.
야, 여기 붕대 5개 줄게.
드링크.
4개.
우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많네. 너무 많잖아. 나만 없어.
아, 요 위에 집만 살짝 털까?
아니, 5초임, 5초임. 몰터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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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따바, 에따바, 할 시간 없다고.
붕대 하나만, 붕대 하나만.
야!
오케이, 간다.
아, 너 때문에. 야, 우리 그 길어 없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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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기름 있어, 기름 있어, 기름 있어.
아, 나 기름 있어, 나 여기 있어.
오케이, go go go.
오케이, 두 개 넣었어.
이럴 줄 알고 기름을 챙겨놨지.
나도 이럴 줄 알고 기름을 챙겨줬어.
나 여기만
아니,
삼도 개꿀이고요.
창을 찔러, 창을 찔러, 창을 찔러, 창을.
아, 나 드링크 하나만 주라, 친구야.
여기 뭐 있나 살짝 우리도 보자. 아무것도 없네.
낫 있네. 농민봉기 일어났다.
뭐야, 동민의 난이요? 당신.
농민봉기요, 농민봉기. 농민봉기는 낫과 삽을 들고 일어난 하나의 거지?
앞에 차 간다. 저기 앞에.
스트레스 받는
와, 진압해.
와, 진압이래.
당신.
와, 당신 설마.
진압.
당신이 그렇게 광주도 진압했습니까?
<laughs> 씨발 뭐요?
네? 저기요?
흠.
나 차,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왠지 잘 알겠습니다.
어, 예, 일평집이.
아, 없을 거야.
아이고, 깜짝.
그러나 저곳에선 flare gun이 있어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원 운이 없는 거임.
맞음.
아니,
어, 뭐야.
뭐야, 미친.
맞네, 개꿀매.
난 달걀 붕대가 많아, 있잖아. 그럴 줄 알고 아까 20개 챙겼던 게.
붕대는 많지만 먹을 수가 없다. <clears throat>
아, 우리 전판처럼 하면 돼. 전판 부상 없어서 잘 모르겠어.
야, 이 후구들 감히, 어이? 이걸 놔두고 가? 후구씨.
그, 털린 데 맞아?
어. 제 기름통을 놔두고 갔어. 이 후구들.
<laughs>
후구들 후회하게 될 거야.
윈체스터 에반데? 저 서브시드 사람인가요? 씨발거.
아.
아, 미치겠네. 베레타 하나랑 윈체스터가 다야. 4배율 쓸래?
바벨 나이스 미스 미스.
아, 있어?
내가 줬음, 내가 줬음.
아, 윈체스터에 4배율만 달렸어도
아니,
아, 붕대 하나하나가
행복했을
또 가야 돼?
아깝다.
야, 우리 또 가야 돼.
그냥 아예 자리 잡아서 심지어 선 끼는데?
야, 따봐.
응?
따봐, 이거 먹자.
어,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뒤에서 나는 거야, 소리.
저기 앞에 간다. 아, 꾹 눌렀어.
쏠까?
한 대? 까비. 한 대 맞춰놨는데.
가서 잡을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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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병신 같은 윈체스터.
어.
4배율 엄프만도 못한 스타일.
우리 파란핀 먹자. 아니면 여기 아니 초록핀.
오케이. 앞에 1평집 보이네.
미스의 꿈은 무너졌다.
아니, 이게
아, 근데 윈체스터도 배율 달리는 버전이 있을 텐데.
솔직히 윈체스터 배율 달리기 좀 그냥 거야.
당연히 있겠지.
어, 연막이다. 왼쪽. 왼쪽에 연막이.
요, 요, 발리라. 아니?
어, 어, 어.
아니? 아니?
안 돼, 가야 돼.
어, 어, 어.
근데 가야 돼. 근데 가야 돼. 근데 가야 돼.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사람 있어. 앞에 사람 있어.
어, 사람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일단, 초록핑 그냥 넘어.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아, 리얼.
아, 왼쪽, 오른쪽 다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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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어?
다운됐는데?
210, 210, 210, 210.
개잘쏘, 뭐야.
내 앞에.
어우.
내려서 날 살려줘.
살려주고 싶은데.
아, 개잘 쏴.
어,
안개말, 안개말, 핫. 빨리 일로 와. 막 쏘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차 타고 바로 잼? 오케이? 우리 바로 뒤에 차 있어.
차 바퀴 터진 것 같은데.
아니, 100쪽에 있어, 100쪽에 있어. 바퀴 터진 소리 안 났어.
씨발.
탔어, 탔어.
터질락 하네.
아, 터질락 하네.
나도 최대한 다
어, 터졌어, 터졌어.
아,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터질락 아니라 터지는
뭐야, 뭐야, 뭐야.
아, 핵이네.
거였고.
핵이네. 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얘. 핵이야. 얘 핵이야.
얘 핵이야.
이 새끼 핵 맞아.
언노운이네. 아, 씨바꺼, 진짜. 부정 프로그램.
데스캠 이거 봐야 돼. 핵이야, 이거. 아까
아.